최고차항 계수가 정수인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gx를 gx는 fx 더하기 절대값의 fx 빼기 일. 자, 이거는요, 절대값 풀어주면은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의 fx 빼기 일 이렇게 되고요. 이럴 때는 이의 fx 빼기 일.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은 경우요. 그럼 절대값 풀어주면서 마이너스 나오기 때문에 이거 마이너스 사라지고 이거 플러스 일로 바뀌니까 그냥 일 됩니다. 지엑스는 이렇게 되고요. 두 함수 에프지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에프일은 일, 에프일은 일 나왔고 두 함수 y는 fx, y는 gx의 그래프의 모든 교점의 x좌표의 합은 삼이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여기 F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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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지나고요. 그다음 일에서의 기울기는 영. 자, 여기서 이렇게 접합니다. 자, 접하고 그 다음에 자, f는요 삼차 함수입니다. 자, 삼차 함수 접하니까 접하는 모양이 예를 들어서 최고차항 계수가 뭐 양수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이 g를 볼 때 f와 g의 교점의 x좌표 합은 삼이라고 했는데 이 gx는 fx 이렇게 식을 만들어 보면 이거 fx 양분 빼주면 사라지니까 이 값이 영이 돼야 돼요. 즉 fx 값이 일일 때가 교점이 됩니다. 자, 에프엑스가 일일 때 교점인데 이 값이 일일 때가 일 하나 벌써 나왔죠. 자, 나오고 나머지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자, 일 선을 그어보면 자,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자, 교점이 삼차 함수는 여기서 접했기 때문에 또 가지면 예를 들어 하나를 더 가질 수 있습니다. 근데 합이 삼이기 때문에 나머지 근이 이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여기 자, 이일 때 일 요점을 지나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만약에 양수라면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갈 거고요. 뭐 음수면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갈 겁니다. 일단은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고요. 다조건도 보겠습니다. 자연수 n에 대하여 integral 영부터 n까지 gx dx가 n과 n 플러스 이 사이다. 만약에 f가요, 이렇게 그려질 때 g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gx 그래프를 보면요. F가 일보다 작을 때, 뭐 여기 일일 때 값이 같아지기 때문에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라고 봐도 돼요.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값이 다 일이 됩니다. 일. 그래서 gx 그래프는 이 부분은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, 이의 fx 빼기 일, 요거 두 배, 이렇게 두 배 된 다음에 일만큼 빼면은 여기서 이런 모양이 그려져요.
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는데 지금 g를요, g함수를 적분한 값이 영부터 n까지입니다. 영부터 뭐 n까지 이렇게 적분한 값이 n과 n 플러스 이 사이인데 n이 좀 커지면은 이거 적분하면 값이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. 그 gx 자체가 삼 차 함수 모양이기 때문에 값이 크게 나와요. 삼 차 함수 적분하면 사 차 함수이기 때문에 사 차 함수의 형태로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일 차가 나올 수가 없어요. 이 값보다 훨씬 더 큰 값이 나오기 때문에 자, 이런 모양은 불가능합니다. 그러면은 이 f 함수가요, 최고차항이 이제 음수인 그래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수인 그래프, 여기서 이래서 접해야 되니까 이렇게 접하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는, 자, 이런 모양이 가능합니다. 이럴 때 또 gx 그래프를 그려보면요. 일보다 큰 구간, 자, 여기는 이걸 두 배 해준 다음에 일 빼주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음수인 부분은 다 일이 됩니다. 이렇게 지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. 자, 이 그래프는요, 적분하면은 자, 요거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 식을 정확히 구해서 만족하는 걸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에프엑스 식을 써보면요. 자, 일에서 접하죠. x 빼기 일의 제곱. 그 다음에 이에서 만나니까 이렇게. 자, 이게 만나는 게 y는 일과 만나기 때문에 플러스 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최고차항 계수 모르기 때문에 a라고 두겠습니다. a는 정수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integral 영부터 n까지. 자, gx인데 이 값을요, 일단 영부터 이까지, 일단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영부터 이까지, 영부터 이까지는 gx가요, 이게 양수이니까, 그러니까 양수일 때가 이거면 두 배 에프엑스 빼기 일, 그래서 두 배 에프엑스 빼기 일 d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부터 n까지, integral 이부터 n까지는 그냥 상수함수 일 됩니다. 일 dx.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보면 자, 에프엑스가 요식이니까 이걸 대입합니다. 그럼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두 배 해준 다음에 빼기래요. 두 배 해주면 이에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이 하고 빼기라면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중괄호로 바꾸겠습니다.
더하기 이거는 그냥 상수함수 일이니까 이부터 n까지 이 사각형 넓이입니다. 그래서 가로 길이가 엔 마이너스 이, 세로 길이가 일이니까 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이거 전개시켜 보면요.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뒤에 x 마이너스 이니까요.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엑스제곱, 다음에 일 차는 사의 일이니까 오엑스, 상수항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거 바로 적분해 볼게요. 이거 이에이는 앞으로 끄집어내고요. 이렇게 이거 일은 따로 하겠습니다. 끄집어낸 상태에서 이거 이제 적분하면은 사분의 일의 x 네 제곱, 네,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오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일은 영부터 이까지니까 그냥 이 되겠죠. 거기에 이걸 더해주면은 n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 계산해 보면요. 요 값이요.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 플러스 n 이렇게 돼요. 자, 지금 요거 계산한 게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 플러스 n 이렇게 됩니다. 그럼 n, 자, 양변에 빼주면 사라지고요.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가 영과 이 사이, 이거 역수를 양변에 곱해보면 이렇게 a 범위가 부등호 이렇게 바뀝니다. 자, 바뀌면서 마이너스의 사분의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자, 여기는 영이니까 이렇게 돼요. 자, a 값 범위 이렇게 되는데 a가 정수가 돼야 됩니다. 정수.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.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 값 마이너스 일이고요. 제가 이보다 크거나 할 때가 이렇게 했고 n이 일일 때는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n이 일일 때도 한번 확인을 해보면, 자, n이 일이면은 자, 여기가 영부터 일까지 적분하는 거예요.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값이 여기가 일과 여기 일 집어넣으면 삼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. 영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면요, 이 부분 넓이가 나옵니다. 이렇게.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이거 사각형 넓이가 일이기 때문에 일보다는 크고요. 이거는 만족하고 삼보다 작은지만 확인하면 되는데, 자, 에프 영 값을 한번 구해보면 영 집어넣으면은 이 더하기 일에서 어, 삼. 그러면 여기 삼 집어넣으면 육 빼기 일이니까 오. 자, 요 값이 오가 나옵니다. 이렇게 오. 자, 오가 나오면요, 이렇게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보면 자, 여기가 높이가 사고 일이니까 요 넓이가 이가 되겠죠. 그래서 요 삼각형하고 사각형 넓이 더한 게 삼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이 지엑스 곡선 자체가 여기 아래쪽으로 가죠. 그래서 이 삼보다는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자, 이거는 계산만 해주면 됩니다. 에프엑스를요. fx 식 있죠. 어, 다 결정이 됐기 때문에 일부터 이까지 적분을 해주면 이거는 이제 계산은 직접 해보시면은 a 값이 십이분의 십삼이 됩니다. 거기에 이제 백이십 곱하면 답은 백삼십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